예.
너무 정면으로 온대요?
자,
수류탄!
자, 들어온 상황에서 오, 아.
지나갔어요. 일단 지나갔고.
아!
자, 내리자마자 좀 싸움에서 좀 정리가 됩니까?
자, 제타 디비전도 힘을 최대한 쓰고 있습니다.
그래도 네, 아이보이 슈터 선수가 두 명 선수 끌어냈고, 와, 정확하게 20분 때부터 싸우네요.
네. 지금까지 네.
네, 제타 들어온 선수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4인 유지할 수 있죠.
자, 그리고 기블리가 아까 전에 위로 올라가면은 바로 그 위치에 깔끔한 걸 알다 보니까 뭐 계산할 필요도 없죠.
네.
바로 들어갑니다.
그쪽에 물자도 많아요. 자, 그리핀은 어쩔 수 없이 들어온 구간이기 때문에 라스칼에게 그냥 전멸당했습니다.
네.
최근에 라스칼 제스터가 교전력이 굉장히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수비 과정에서도 굉장히 매끄럽게 지금 잘 막아냈죠.
가바 선수까지 살리면서 숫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제 남은 팀들 8개 팀이 남았습니다.
이러면 제타 디비전 그리고 아프리카 프릭스에게는 한 번 더 뚫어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됐죠.
네, 어쨌든 근데 도로 앞쪽에 경사를 아프리카 프릭스가 쓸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게임을 안 해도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예. 네.
기블리도 왕관집에 있다가 그냥 논밭을 넘어갔기 때문에 아직까지 아프리카 프릭스가 막 조급해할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긴 해요.
네. 앞에 지금 계속 노리고 있는데 3명 남아 있습니다.
네.
아프프릭스는 3명 기절했습니다. 그 3명 살리면서 4명 유지.
제타 디비전이 먼저 움직이는데요. 네.
그래서 아프리카 프릭스에게 유일한 약점이 있다면 제타 디비전이 논밭을 안 넘어가고 <laughs>
네, 이 단차, 네.
이 위치에서 계속해서 견제샷을 날리는 거예요.
그렇죠.
제타 디비전이 이런 플레이 정말 잘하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 아프리카 프릭스가 차라리 리뉴얼 쪽을 밀어내는 게 어땠을까 싶은데 도로가 일단 붙이네요.
네.
붙이게 되면 리뉴얼 쪽으로 사격각은 아직 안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높은 위치에 리뉴얼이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긴 T1 유리 AOC 4명 유지 중.
자, 리뉴얼이 들어오는 거 다 체크하고 있는 AOC예요.
AOC 언제라도 들어올 수 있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아프리카 프릭스 입장에서는 오히려 리뉴얼 게임이 까다로운 적이 아니라 제타 디비전을 어떻게 무너뜨리느냐, 여기에 최대한의 고민을 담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쪽에 기절 로고를 띄우면서 순식간에 밀어내는 판단하는 게 지금 주요한 플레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 시기를 놓치면 안 됩니다. 계속 서로 대치하는 상황이 됐을 때는 자기장이 벗어나면 해결하기가 어려워요.
네.
자, 리뉴얼도 AOC가 계속 건드리니까 이쪽을 좀 막아내고 싶은.
어?
올라오면 아,
유리? 유리?
발소리
네.
저 위로 위로.
오?
와, 유리.
있을까봐 먼저 던져보는데 지금 총구의 방향 자체가 다른 데를 향하고 있죠.
와. 네. 여기서
제타 디비전 과감한데요.
자, 들어갑니다.
아프리카 프릭스를 정리하기 위해서 자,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어요.
네, 싸움.
자,
이재 선수 있고 지금 로아 선수 지금 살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EJ가 중요해요.
발소리 체크하고
EJ가 중요해요.
자, 들어오는 이제
기절 시켜야 되는데 바로 기절 시켜줘야 됩니다.
네, 가서 끊어야죠.
우측에 한 명 더 있거든요.
네, 보고 나서 지금 위치 바로 바꿔주죠. 아, 박 선수가 있었어요.
아,
너무 길었어요.
네, 저 멀리 앤서 선수가 자,
그래도 이재 선수의 희생이 나오면서 로아 선수를 살렸거든요.
네.
자, 여기서 3명에서 3대3 구도에서 승리를 가져가야 되는데 아, 위쪽에서도 각이 열려요.
아, 히카리 정리됐고 티키블리. 오.
아, 이게 양쪽 리뉴얼과 제타 디비전 어느 한쪽도 지금 밀어내지 못하다 보니까 오히려 아프리카 프릭스가 애매하게 양각구도가 됐죠.
네.
제타 디비전의 저 침착한 플레이 덕분에 아프리카 프릭스가 약간 좋은 자리에 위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좀 파괴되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리뉴얼이 어쨌든 위쪽에서 신나게 때려주고 있긴 해요.
어우.
그러면 역으로 이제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한번 찔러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자, 엔서즈가 바로 코앞까지 왔죠.
네.
3명이 유지가 돼요. 프릭스 쪽으로 한시야. 자, 고지대 2명. 엔서즈가 지금 먼저 나왔거든요.
아, 불리한 구도예요.
네, 한시야 끊어냈고 지금 연막 시간 안 들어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거 AOC가 또 차량을 통해서 GX 쪽으로 붙였거든요.
수류탄 3개예요. 네.
아, 지금
자, 싸움 펼쳐주고 엔서즈 한 명 남아서 오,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네, 이러면 논바 쪽에 전력 유지하고 있는 기블리에게 워낙 유리한 자기장이 잡힌 게 아닌가.
아, 네.
프릭스 아웃됐어요.
이쪽도 중요해졌어요. AOC는 그냥 들이받습니다.
네, 집에서 강한 GX.
네.
집 밖에 AOC.
자, 건너편 집에도 한 명 빠져있기 때문에
네.
아, 와,
어허!
와, 집안에 GX.
GX!
완벽한 수비예요.
네, 수비의 GX.
수비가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집에서 간 오, 크레이지.
오.
자, 그래도 세비요.
아, 체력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네, 좀 살지 못하죠.
살릴 수 있나요? 오, 손 올렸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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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베, 사베, 크레이지.
아슬아슬하게. 그런데 이 선수가 또 혼자 네, 이쪽에서 반대편에서 록슬록의 위치도 알아요.
네,
2층 보였죠 방금?
자, 수류탄?
나와 있는 상황에서요.
아, 수류탄 튕겨 나왔어요.
자, 록슬록 선수가 2층에서 지금 보고 있거든요.
네.
지붕에 한 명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블리는 여기 제타 디비전과 리뉴얼 게이밍의 싸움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완성이 된다면 충분히 한번 이번 마지막 매치에 웃으면서 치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도가 서서히 완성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던져주고.
자, 그리고 T1도 3인을 유지하면서 기블리 스포츠가 올라가서 정리하는 것만 조심하면
야, 와, 엔서즈!
네, 와와와와. 야,
사실 와, 이게
그 다음에 이렇게 무력으로 뚫어버리나요?
네.
이거 좀 얘기가 다른데요?
야, 지금 6회째.
그러니까 리뉴얼 입장에서는 AOC 때문에 계속 외곽에 전전할 수밖에 없었던 팀인데 오히려 제타 디비전을 밀어내면 쓸 수 있는 면이 생기죠.
네. 싸움을 통해서.
네, 구급상자 없죠?
아, 이거 그냥 들이받아도 되지 않나요?
네. 자, 뒤에서 지금 다미.
자, 가요, 가요. 조금 조금씩 압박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머리 봤습니다.
부상이 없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지금 버티는 플레이가 안 돼요.
네. 들어가 살려요.
오?
자, 살리고 슈토 선수를 찍는 방향으로 로바 선수가 향해주고 있고요.
네, T1 3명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AOC가 GX 날렸어요.
오.
3인 유지.
네. 자, 이번에 기회를 잡습니까?
와! 기블리 스포츠!
네. 자, T1을 지금 먼저는 기블리도님 4명 유지가 되고, 와우!
기블리가 아까 전에 저 자리에 박스가 8개가 있었기 때문에
네.
네.
수류탄을 다 긁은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수류탄 통해서 지금 정리하고 있고, 자, 그러면 3류.
네, 아직도 투척 물자가 충분할 거예요.
네.
본인 팀들 확인했을 때 세 팀의 그 물자가 있는 거니까.
지금 헐크 선수가 수류탄 2개 들고 있어요.
자, 조심해야 되는 거 헐크가 만들어낼 수 있는 변수를 기블리 스포츠가 지워야 됩니다.
네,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던지는 수류탄이나 이 화염병을 통해서 만약에 기절당하면요, 변수가 계속 만들어지기 때문에 기블리 스포츠 잘 뺐어요.
야, 라스칼 제스터도 수류탄 폭격 한번 날리러 오는데요. 기블리가 있는 위치가 좀 저지대다 보니까 수류탄 충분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죠.
자, 조심해야 됩니다.
네. 크레이지.
수류탄? 네, 안
오히려
네.
맞는 위치로 백 스텝 좋습니다.
먼저 수류탄으로!
우리가 부자다, 우리가 부자 이러면서.
와! 네, 피아찬 선수가 지금 마치 거짓말처럼
네.
와, 두 팀이 남겨놓은 상자가 굉장히 많았었던 위치라서
터졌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물자 상황이 여유가 있죠.
자, 여기 지금 8kill, 앤서 선수와 다미 선수가 남아있고요.
약간 데드라인이 그어진 그런 느낌이죠. 이 앞까지 한 발 더 넘어가면은 바로 끝날 수가 있다.
네. 네, 그렇죠. 선수들의 그 움직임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들이. 자, 얼마나 좀 초조한 상황에서 경기를 펼치는지.
그렇습니다. 기블리 선수들이 본인이 직감했어요.
네.
표정 봤을 때는 이거 우리가 치킨 가져간다. 이 데드라인만 지켜내면 된다라는.
아직까지는 계속 말씀드렸듯이 헐크의 존재를 조심했어야 되는데
네.
네.
이거는 아래쪽으로 다 힘을 빼면서 라스칼 제스터를 보려고 했었던 거라서 어차피 좀 틈이 생기는 거는 알고 있었을 거예요.
네. AOC와 니뉴어 팀의 끝나지 않은 싸움.
자,
자, 과연 누가
자, 일어나서
AOC!
살아남을지.
다시 한번
와우!
와!
사베!
AOC!
사베!
사베!
이 사베!
와, 이 선수
네?
아, 근데 어쨌든 이 안쪽에 그 구도를 이용해서 조금이나마 더 들어갈 수 있는 부분 AOC가 가져갈 수 있거든요.
성장세. 네.
그리고 라스칼 제스터 3명이라 만약이라도 이쪽에서 먼저 싸움을 만들어내서 서로 주고받는 킬로가 나오게 되면 AOC나 T1 쪽에서도 치킨이 나올 수 있어요.
네. 지금 3대 3대 2대 1입니다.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몰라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렌바예요. 렌바가 헐크가 들어오는 거 계속 막아줘야 됩니다.
네. 자, 헐크 선수가
자, 위쪽으로 돌아가면서 한 번 더 우회할 수 있죠.
수류탄 하나 있거든요.
네. 저기 3개 중에 지금 2개로 한 명의 선수를 확킬을 찍은 상황이라 기블리 스포츠도 4인을 유지 못하고 있죠.
네. 기블리 3명.
자, 다음
야, 살짝 오른쪽으로.
자, 라스칼 제스터가 데드라인 안쪽에 들어오긴 했는데 아까 전에 헐크 선수의 그 견제 때문에 기블리가 한 발 물러난 그런 상황입니다.
네. AOC 2명의 선수 1명 살리면서 2명 유지.
네.
자, 헐크 선수 혼자서 일을 낼 수 있을지.
자, 라스칼 제스터도 같은 생각일 겁니다. 헐크의 변수를 지워야 마지막에 기블리 스포츠나 AOC 상대로 치킨 싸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쪽에 대해서 계속 체크를 하고 있어야 돼요.
네.
AOC가 먹은 지역이 상대적으로 조금 올라와 있는 도로 쪽이다 보니까 EJ를 한번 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헐크 선수가 위쪽에서 계속해서 기블리와 라스칼 제스터의 진로 자체를 좀 방해를 해주고, 그리고 라스칼 제스터와 기블리가 먼지나게 막 싸울 때 그때 한번 AOC가 뒤를 치는 방법으로 할 수 있을지.
네. 이게 지금까지 차량으로 계속 붙이면서 결국엔 뚫고 들어온 거잖아요.
네,
여기서 만약에 치킨이 만들어지면 이 플레이는 정답이었습니다.
저 1평지까지 붙어서 충분히 한번 견제를 날릴 수 있는 그 구간은 AOC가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일단은 헐크 입장에서는 한 번 더 in circle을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지금 들고 있는 투척물 상황이 좋지 않아요.
네.
이게 연막이 없습니다. 연막이 없어요. 그러면 상대방의 연막을 절묘하게 쓰면서 아하.
AOC가 포착. 자, 이거 그냥 AOC가 살려두는 게 어떨까요? 헐크 선수가 좀 더 다른 팀들에게 말썽을 피울 수 있게 킬러 카드로,
네.
네.
조커 카드로 활용해야죠.
말씀하신 저 오른쪽에 있는
봤어요?
예, 굳이 굳이 헐크 선수를 잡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아닐까요, 헐크?
아니 근데 이게
자, 들어가자. 오.
네. 못 참아요.
예, 한번 잡으면 이거 한번 물면은 예, 이거는 멈출 수 없어요.
AOC 못 참아요. <laughs> 못 참아요. 그렇죠.
예, 잡아내죠.
아, 못 참아.
싸베입니다. 싸베.
네.
네, 피맛을 봤어요.
네, 바로 가서 물어요.
6kill이에요. 현재 6kill.
네, 지금 최고의 경기력을 오늘 AOC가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3대 3대 2.
자, 이렇게 되면 기블리 스포츠도 위쪽에 투자했었던 인원들을 좀 뺄 수 있죠.
AOC 예, 먼저 건드려줬고요.
고! 싸베!
오!
취약 부근이라고 할 수 있는 저 1평집 쪽으로 아예 접근을 못하게 기블리가 날개를 쫙 펼쳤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플레이가 중요하거든요.
기블리 지금 3명입니다. 이 상황 잘 이용해야죠.
야!
오!
스피어!
자, 여기까지 플랜이 완성이 됐으면 사베 선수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창 꽂았어요. 네. 싸베 가요. 살려서.
자, 연막탄이 없나요? AOC 연막탄이 없는데요?
오.
저 라스칼 제스터도 확kill 났어요.
자, 여기서 억제를 해주고 안쪽까지 들어갈 수 있는 연막탄 뿌려주면서 에더의 수류탄!
2대 3대 2가 되나요? 수류탄 있습니다. 에더. 에더. 오.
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길게!
어우.
아, 스피어!
아하!
스피어 다시 한번 또
야!
에더!
에더 스피어 갑니다.
양쪽에서, 양쪽에서!
기블리!
치킨 파티 준비 중.
자, 라스칼 제스터 정리했어요.
많이 굶었거든요. 5경기 공복.
자, 2대1 상황, 2대1 상황.
네.
근데 사이코베이비 선수 오늘 교전력이 상당히 뛰어나다 보니까 살리고 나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1대2예요.
네, 화염병 두 개 막 뿌리고 있어요.
네.
지금 던지면서 사베 오늘 굉장히 날카로운 샷 보여줬거든요.
자,
3대1을 만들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살렸습니다. 살렸어요.
그렇습니다. 이거 위치 찾고 천천히 몇 대 맞더라도 로테이션으로 잡아줄 수 있어요.
네.
아, 그렇죠.
트레이드 할 수 있거든요.
네.
체력 채우고, 체력 채우고 마무리한다는 생각으로.
자, 끼어서 가요. 자, 보고요. 와! 사베!
많이 때려줬죠.
아!
아!
기블리 e스포츠!
기블리 e스포츠! 마지막 싸움 살아남으면서 치킨의 주인공이 됩니다. 오늘 1일차에 바로 위클리 파이널로 진출!
아.